우리 엄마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엄마가 식탁에 라면을 끓여 놓으시더니 그걸 조심스럽게 냉장고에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왜 거기다 넣어 키읔키읔 하니까 엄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식혀서 먹으려고. 이걸 듣고 저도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겼죠. 그런데 며칠 뒤 엄마가 우리 집 비밀번호를 못 외우시는 거예요. 이십 년 넘게 살던 집인데 말이죠. 그때 알았습니다. 이게 단순한 깜빡함이 아니라 치매의 시작일 수도 있구나 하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시니어 건강 채널 건강지킴이 삼육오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부쩍 많아지셨나요? 내가 왜 냉장고 문을 열었더라? 분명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떠오르지 않네. 이런 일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며 그냥 넘기기 쉽죠. 그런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은 실제로 치매를 앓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치매 환자는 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속도라면 이천오십 년에는 이 숫자가 두 배가 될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도 있어요. 전문가들은 전체 치매의 사십 퍼센트는 예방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조금만 더 생활 습관을 바꿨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었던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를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보지 않고 정신 건강까지 포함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천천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딱 십 분만 시간을 내어주세요. 분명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시간이 될 거예요. 치매는 뇌의 신경세포가 점점 파괴되면서 생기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기억력, 판단력, 언어 능력은 물론이고 결국에는 일상생활도 혼자 하기 어려워지죠. 많은 분들이 단순 건망증과 혼동하시는데요. 건망증은 시간이 지나면 생각이 나요. 예를 들어 어디다 뒀더라? 아, 맞다. 서랍에 뒀지. 하지만 치매는 기억 자체가 통째로 사라집니다. 서랍에 넣은 기억도 뭘 찾고 있었는지도 모두 사라지는 거죠. 그렇다면 치매를 어떻게 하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치매는 초기 단계에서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좋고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많은 분들이 나 아직 멀었어 하며 그냥 넘긴다는 거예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국가에서는 만 육십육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이 년에 한 번 인지기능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요. 신분증만 들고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가시면 십 분 정도 걸리는 간단한 검사로 인지기능을 체크해줍니다. 검사 결과가 이상 소견일 경우 정밀 검사나 치매안심센터로 연계도 해주죠.
혹시 나는 아직 괜찮은지 스스로 확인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아래 체크리스트를 함께 확인해보세요. 같은 질문을 자주 반복한다. 최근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 약속이나 일정이 자꾸 헷갈린다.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헤매거나 방향 감각이 떨어진다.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말이 자주 막힌다. 가족이나 지인이 요즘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다. 이 중 두세 가지 이상이 자주 나타난다면 검진을 받아보시는 걸 적극 권장드릴게요. 특히 중요한 건 본인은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함께 관심을 갖고 관찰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뇌의 혈류가 활발히 공급되고 기분도 밝아지며 뇌세포가 활성을 되찾습니다. 특히 햇볕을 받으며 천천히 산책하면 기분 전환과 수면에도 도움이 되죠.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 기억하셔야 해요. 등푸른 생선, 견과류, 블루베리, 녹황색 채소가 대표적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고 반대로 가공식품이나 설탕, 짠 음식은 치매 위험을 높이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뇌에 자극을 주는 활동입니다. 신문을 소리내어 읽는다거나 숫자, 퍼즐이나 카드게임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시니어용 스마트폰 앱도 많이 있어서 손쉽게 뇌 훈련을 할 수 있죠. 매일 한두 가지씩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세요. 뇌는 쓰면 쓸수록 활발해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정말 중요한 것. 바로 사회적 관계입니다. 사람들과 자주 소통하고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더 활발해지고 우울감도 줄어듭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치매 위험은 높아지기 때문에 작은 모임이라도 꾸준히 참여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경로당, 복지관, 지역문화센터 정말 많습니다. 꼭 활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잠을 잘 자는 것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잠자는 동안 뇌는 스스로를 청소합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숙면을 취해야 뇌 속 노폐물이 제거되고 인지 기능도 회복돼요. 자기 전 스마트폰은 멀리 두고 어두운 방에서 조용히 쉬어보세요. 이제 정신 건강 이야기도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치매만큼 무서운 게 우울증이라고 말하십니다. 외롭고 허전한 기분이 계속되면 어느 순간 무기력해지고 식욕도 사라지며 생각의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게 바로 시니어 우울증의 초기 신호인데요. 문제는 이 우울감이 장기화되면 인지 기능도 함께 저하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내 하루에 작은 기쁨을 하나씩 만드는 겁니다.
꽃에 물 주기, 라디오 듣기, 친구에게 전화하기. 이런 작은 계획들을 매일 실천해 보세요. 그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그리고 혼자 너무 힘들다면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전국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심리 상담도 해주고 지역 상담 전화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절대 혼자 참지 마세요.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여러분을 지켜줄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당신은 이미 치매 예방의 첫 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어요. 하루 삼십 분 걷기, 뇌에 좋은 식사, 가족과의 대화, 그리고 따뜻한 잠자리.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뇌는 훨씬 건강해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나는 오늘부터 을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우리 함께 실천하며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약 복용과 병원 진료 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